아, 아침 햇살 너무 좋다. 하늘도 맑고. 기분이 어떠세요?
아,
아침 새벽 대바람부터 다 자꼬지를 하십니다. <laughs>
아이고, 피로 싹 풀려요.
아, 피로가 싹 풀리시죠?
에.
아, 멋지십니다. 아유, 깜짝이야. 이야, 깜짝이야. <laughs> 아유, 개구쟁이. 아이고, 개구쟁이. 아니, 여기 view는 끝내준다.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멋있어. 아, 커피. 아유, 마담, 미마담님, 한마담님, 커피 어떻게 됐습니까?
아, 그거 아까 가지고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아, 아니요, 안 가셨어요. 갖다 드리.
커피 갖고 나와가지고
아유, 지금 그게 급한 게 아니라 얘가 급합니다.
아무 생각 없어.
<laughs> 그거 보온이 돼서 아주 좋네.
여기 있습니다. 어디 갔어? 안 들리나?
<laughs> 어머, 어와, 잠수도 잘하시네. 당신도 해봐. 당신은 못하지? <laughs>
나는 무서워.
수영 좀 해보셨나 보네요. 잠수도 하시고. 멋지십니다.
이런 그 정도 페이지 뭐, 딱, 어?
그렇죠.
이따 저녁에 지구라트에 왔더니 뭐 행사를 하는 모양이네요.
꺼, 꺼.
정신없네요. 집 근처에 있는 지구라트라는 데에 왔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다뉴브강에 지금 홍수가 져서 물도 상당히 탁하고 물이 많네요. 나는 이거보다는 좀 클 줄 알았어. 사진으로 보니까.
나 거기 계시라고 그러고.
아, 미미 모자가 너무 멋있어요.
찐, 찐님은, 찐님은 저 밑에 계셔?
여기
아니, 계시라고 그러지.
까꿍.
이래.
아유, 어서 오세요. 발 아프신데 그냥 밑에 계실 걸.
그럼 한여름에는 좀 세게 놓고.
응. 이쪽으로 올라가야지.
얘 방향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 여기는 헝가리 안니테 선생님 동상이 있는 곳입니다.
처럼 볼 때마다 아버지 생각이
아버지하고 똑같아.
아버지하고 똑같이 생겼으니까?
어머나, 아니 우리 아버지랑 똑같아.
<laughs> 그러니까.
아우 세상에.
음.
야, 나 거기 가서 찍어야 되겠다. 아버지랑 똑같다.
아, 이 사람도
잘 찍어.
에이티엠이 저기 있다는데.
헝가리 치킨도 먹어보고 헝가리 헝가리 뭐지?
그럼
피자도 먹어. 명품하게 벗으니까 덜렁 그러니까 카드 넣어가지고.
차에다 또 던지고 왔지. 차에다 던지고 왔지.
야, 이거 높아서 이제 나, 날씨가 좀 차진다. 저기 무슨 문이야? 저기 무슨 문이야? 요 앞에 거.
몰라.
이건 처음 가는 거지? 글로 가는 거야? 글로 가는 거야?
부다성지구입니다. 공사를 한다 그러더니 계속 아직까지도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 거 보네요.
밑으로 내려가나?
짧은, 짧은 푸니쿨라입니다. 세체니 다리입니다. 도나우강과 페스트. 국회의사당 보이고 다뉴브강은 홍수랍니다. 다 많이 물이 너무 많은데 오늘 저녁에 유람선을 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야, 말 너무 멋있는데.
Ik heb een decent camera dan.
Nou,
Kom, ik zal een foto, ik zal een vraag, ik zal, ik zal voorstellen een foto van hun te trekken en dan kunnen zij een van ons trekken.
마티아스 성당입니다. 이건 조금밖에 없어.